안녕하세요. 김도은입니다. 오늘은 2100만 명이 가입한 국민연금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연금은 국가가 보장하는 공적연금, 기업이 보장하는 퇴직연금, 개인이 준비하는 개인연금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국가가 보장하는 공적연금에 해당이 됩니다. 소득이 단절된 노후가 되어서도 정부가 기초생계를 보장해주는 사회보장제도인데 1988년에 시행되었습니다. 벌써 30년이 넘었는데요. 당시에는 월급의 3%를 떼어가는데 지금은 월급의 9%를 떼어가고 이 중 4.5%는 회사에서 대신 내주는 구조입니다. 40년간 꾸준히 납부한다고 했을 때 소득 대체율이 44.5%인데 이 말은 내 월급이 100만 원이면 나중에 노후에 연금으로 받을 때 44만 5천 원을 주겠다라는 겁니다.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은 그 돈을 얼만큼 잘하냐에 따라서 연금 수령액이 결정이 되는데 국민연금은 물가와 연동이 되어서 수령액이 늘어나기 때문에 내가 평균까지 산다고 한다면 내는 보험료보다는 무조건 많이 받는 구조입니다. 근데 사실 국민연금은 말도 많고 탈도 많죠. 직장인 사이에서도 말이 많은데 내가 자유로우면 좋은데 강제로 떼어가다 보니까 내가 원하지 않는다고 해서 안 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나이가 좀 있는 분들은 어휴, 국민연금 너무 좋다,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고 하고, 저 어린 분들은 돈 내기 싫다, 재정 고갈되면 못 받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현실적으로 지금 직장인 이상 안 낼 수는 없는 돈이기 때문에, 그리고 분명히 장점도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 내가 낼 수 있는 거, 어떻게 하면 연금 수령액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가 고민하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민연금을 한 푼을 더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소득이 적어도 중단 없이 오래 납부하기입니다. 소득이 적어도 가입기간이 길면 연금 수령액이 많아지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서 A, B 두 사람이 있습니다. A는 소득이 400만 원이고 20년간 납부를 했습니다. B는 100만 원이고 40년 동안 납부를 했습니다. 그러면 얼핏 보면 총 보험료는 A가 거의 2배 이상으로 많죠. 그런데 총 보험료가 8,640만 원, 4,320만 원. 그런데 결과적으로 연금액은 누가 더 많을까?
신기하게도 연금액은 소득이 100만 원밖에 되지 않았던 B가 조금 더 많이 받습니다. A는 62만 7천 원, 65만 4천 원, 오히려 3만 원 더 받죠. 소득 재분배 기능 때문인데 쉽게 설명하면 월급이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 손해를 보면서 월급이 적은 분들에게 연금을 좀 커버해주는 구조입니다. 물론 많이 낸 사람도 원금보다는 많이 돌려받을 수 있지만 수익률 측면에서 보면은 보험료를 적게 낸 사람이 훨씬 수익률이 높다는 거죠. 이게 가능한 이유가 국민연금은 연금액을 설정을 할 때 본인 소득 기준으로만 하지 않고 본인 소득과 가입자 평균 소득을 합해서 연금액을 산출합니다. 평균 소득보다 내 소득이 낮다라고 한다면 내 소득의 일정 부분만큼 연금액이 계산이 되고 평균 소득보다 내 소득이 낮으니 이 갭만큼 더 많은 연금액을 수령할 수 있게 됩니다. 반대로 내가 평균 소득보다 소득이 좀 많이 높다라고 한다면 내 소득만큼 일정 부분 연금액이 수령액이 계산이 되고 나머지 절반은 평균 수령액보다 더 높아봤자 평균만큼만 받기 때문에 수령액이 덜 받게 되는 겁니다. 물론 절대적인 수령액은 원래 많이 낸 분들, 내가 낸 돈 대비 돌려받는 그 비율로 따지면 월급이 적은 분들, 국민연금 보험료가 적은 분들이 훨씬 많이 가져간다는 겁니다. 나는 소기업에 다녀서 월급이 얼마 되지도 않는데 매달 꼬박꼬박 내 국민연금이 빠져나가는 게 아깝다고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더 내가 소득이 적어서 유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득이 높을 때 짧은 기간 비싼 료를 보험 내는 것보다 소득이 적더라도 보험료를 꾸준히 오래 내는 게 더 유리합니다. 두 번째는 추후납부 제도를 활용하는 겁니다. 소득이 끊길 수도 있고 재취업을 해서 잠시 쉴 수도 있고 소득이 없을 때 일시적으로 납부를 유예할 수 있는 건데 나중에 소득이 생겼을 때 기존 납부를 중단할 수 있는 기간을 또 납부할 수 있는 게 추후납부 제도인데요. 해당 기간만큼 연금 수령액을 늘릴 수 있기 때문에 그 기간을 굳이 중단하지 않고 나중에 소득이 다시 발생이 됐을 때 일시납으로 내도 되고 최대 60회까지 나눠 내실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크레딧 삼총사 활용하기입니다. 크레딧 제도는 출산이나 군입대처럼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행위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는 그만큼 국민연금 가입 기간을 추가로 인정해주는 제도인데요. 보험료를 내지 않아도 그 기간만큼 낸 걸로 쳐주는 겁니다.
출산 크레딧은 2008년 1월 1일 이후 둘째 자녀 이상부터 출산하거나 12개월에서 52개월을 가입 구간을 추가로 인정해 주는 겁니다. 자녀 수에 따라 다른데, 군복무 크레딧은 2008년 1월 1일 이후에 입대해서 현역병, 예비역, 사회복무요원 이런 6개월 이상 복무를 했다면 연금 가입 기간을 6개월을 추가로 낸 걸로 인정해 주는 겁니다. 또 실업 크레딧은 국민연금 가입자, 직장인 가운데 희망자에게 연금보험 일부를 국가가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실직 전에 이 사람이 3개월 평균 소득의 50%를 기준으로 연금보험료를 산정을 하게 되는데, 이 중에 75%를 정부에서 내주고 그 본인은 25%만 부담하면 되니까 나는 실직에서 소득이 없다고 해서 중단해도 되지만 그래도 정부에서 많이 내주니까 25%만 부담해도 하면 되니까 내가 내고 싶다면 신청하시면 됩니다. 예전에 제가 실업급여를 받아서 25%만 부담한 적이 있었거든요. 부담이 합쳐서 좋은 적도 있었습니다. 또 이것 말고도 두루누리 사업제도가 있는데 10인 이하 사업자에서 한 월급이 215만 이하 근로자라면 최대 36개월 동안 국가가 국민연금 보험료를 최대 90%까지 지원해 주는 겁니다. 임의 계속가입제도 네 번째입니다. 국민연금은 만 60세가 되면 연금 납부 기간이 끝납니다. 더 이상 의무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을 타려면 가입기간 최소 10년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받을 수 있는데 꾸준히 직장생활을 했으면 상관이 없는데 만 60세가 됐어요. 그동안 내 가입기간이 총 10년이 안 되는 분들도 있거든요. 물론 기간을 채우지 못하면 내가 낸 보험료를 전부 돌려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연금으로 받고 수령이 받는 게 훨씬 더 많으니까 이 10년을 채우고 싶을 때 임의 계속가입 제도를 활용하는 겁니다. 이 제도는 만 60세 이후에도 연금 가입을 이어가는 것을 말하는데 최대 5년까지 낼 수 있습니다. 만약 그동안 보험료 낸 기간이 9년이었다고 하면 만 60세부터 1년 동안 더 놓고 10년을 채울 수 있겠죠. 또 아니면 나는 10년, 20년 납부를 했지만 가입 기간을 더 늘려서 연금을 더 많이 받고 싶어하는 분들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연금 수급 시기를 늦추는 겁니다. 앞에서는 연금 가입 기간을 늘리는 것을 얘기했는데 마찬가지로 연금 수급 시기를 타는 시기를 늦출 수가 있습니다. 현재 연금 개시는 만 65세 할 수 있는데 바로 받지 않고 최대 5년, 만 70세까지 연금 타는 것을 늦출 수 있습니다. 1년 늦출 때마다 연금 수령액이 무려 매년 7.2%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유만 된다면 꼭 하시는 것도 좋을 수 있습니다. 바로 여섯 번째는 임의가입 제도입니다.
그런 뉴스 본 적 있죠. 국민연금 지역가입자가 급증하고 있다. 직장인은 직장가입자, 그 외의 분들은 지역가입자라고 하는데요. 꼭 직장인이 아니더라도 주부, 대학생, 개인 사업자분들은 지역가입제도 국민연금 보험료를 낼 수 있습니다. 이 숫자만으로도 벌써 33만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직장가입자는 회사가 보험료를 절반을 부담을 내지만 지역가입자분들은 본인이 100% 내야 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부담이 좀 큰 편이긴 하지만 어쨌든 낸 돈 비해서 수령액이 많으니까 이렇게 많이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 또 직장인은 소득이 맞춰서 자동으로 떼어가지만 지역가입자는 자신이 원하는 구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 부부 둘 다 지역가입자로 국민연금을 가입하고 싶다는 분들은 한 명이 몰아서 내는 것보다는 부부가 보험료를 절반씩 나눠 내는 게 수령액 자체가 훨씬 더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부가 남편 명의로 50만 원을 한 번에 내는 것보다는 남편 25만 원, 아내 25만 원 나눠서 내는 게 나중에 수령이 더 높습니다. 단 배우자가 일찍 사망하면 그 배우자 몫을 전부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손해일 수도 있다. 그래서 잘 따져보고 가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6가지 지원 혜택은 근데 직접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자동 신청이 안 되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서비스를 직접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자, 국민연금은 가입 기간이 길수록 그리고 평균 소득보다 내 소득이 적을수록 유리하다는 겁니다. 오늘 국민연금 수령에 대해서 좀 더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